우리가 삶을 살다 보면 주변의 환경이나 혹은 주변 사람들로 인해서 실망하거나 낙심할 때가 간혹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실망이 실망으로 끝나지 않고 낙심이 그냥 낙심으로 끝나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실망과 낙심이 우리 마음에 쌓이고 쌓이게 되면 자신의 어떤 힘으로도 감당할 수 없는 분노가 되고 화가 되어서 우리의 마음을 황폐하게 만들어서 우울감에 깊이 빠지거나 무기력에 시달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실망과 낙심이 우리에게 파도처럼 밀려온다고 해도 오늘 그리스도인들은 결코 거기에 넘어지면 안 됩니다. 반드시 그것을 믿음으로 이겨내야 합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다가오는 이 실망과 낙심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겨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런 마음에 찾아오는 이런 실망감이나 낙심은 사람의 힘으로, 사람의 능력으로 이길 수 없다고 하는 것이 문제가 아니겠습니까? 오직 이런 그 마음에 찾아오는 아픔, 상처를 이겨낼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은혜, 성령의 다스림으로만 우리가 이런 아픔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 되고 성령의 채움을 받아야 하고 성령의 어루만짐을 받아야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성령 충만한 삶을 살기 위해서 늘 기도해야 되고 말씀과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이 감동하시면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일이 시작되고 하나님의 일이 진행되며 하나님의 일의 성취가 우리 인생 가운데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이런 실망하고 낙심하고 나 상처받았어요, 시험 들었어요, 이랬어요, 저랬어요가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전능하신 하나님의 도움으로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서 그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게 되고 어떤 시련과 역경 속에도 실망하거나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고 하나님이 내 인생 가운데 일하시는 것을 나타내 보이는 성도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지금 계속해서 이제 에스라서를 읽고 또 묵상하면서 지금 에스라서의 내용을 살피고 있는데요. 이 에스라서의 내용을 한마디로 딱 말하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선지자 예레미야의 예언대로 70년 만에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내용이 이 에스라서의 내용입니다. 그런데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과연 하나님께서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해 주신 예레미야 70년 예언이 성취될 것인가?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 민족들은 70년 동안 바벨론의 왕을 섬기다가 70년이 끝나면, 곧 바벨론에서 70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라는 이 말씀대로 이스라엘 민족이 회복될 것인가 라는 의심을 갖게 되고 이 예언의 말씀에 대하여 확신할 수 없는 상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루살렘에 다시 돌아간다고 하는 것 자체도 생각도 못하고 꿈도 못 꾸고, 아니 그 예언을 거의 다 잊어버렸습니다. 그렇게 살아갑니다. 절망적으로 살아갑니다. 소망 없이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세 차례의 공격으로 포로를 잡아가던 바벨론이라는 나라가 마침내 예루살렘 성을 점령하고 완전히 성전을 무너뜨리고 성벽을 무너뜨리고 폐허로 만들어버렸습니다. 그런데 70년이 다 다가왔는데 여전히 세계 최강국으로 이 바벨론이라는 나라는 세계 역사 가운데 군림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바벨론과의 싸울 힘조차도 없고, 아니 싸워서 이길 수 없는 그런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 있었기 때문입니다. 안 된다는 것입니다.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될 수 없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선지자 예레미야의 예언대로 70년이 찾아 예레미야의 예언이 현실이 되었습니다. 놀라운 일 아닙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때가 되면 그 말씀이 현실이 된다는 사실, 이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강대국 바벨론이 메대와 바사의 연합군에 의해서 하루아침에 무너져 버렸습니다.
바벨론이 무너진다고 하는 것은 누구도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러자 이 메대와 바사 연합국, 곧 페르시아의 첫 번째 왕인 고레스라는 이 사람이 왕이 되자마자 고레스 원년 첫 해입니다. 바로 그 첫 해가 되자 BC 605년 1차 포로로 잡혀간 지 정확히 68년이 되는 BC 537년에 이 고레스 왕이 칙령을 발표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1차로 예루살렘에 귀환하여 2년이 지난 정확히 70년이 되는 해에 성전 재건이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어떻게 사람이 한 일이냐 이 말입니다. 이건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일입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내가 몸부림치고 쌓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쌓아주고, 내가 몸부림치며 일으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일으켜주시고 하나님이 세워주시고 하나님이 높여주시고 하나님이 부어주시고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그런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여러분 가운데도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회복운동 과정을 살펴보면 에스라 1장에서 6장에 기록된 1차 포로 귀환의 지도자 스룹바벨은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예루살렘 성전 재건을 합니다. 그리고 에스라 7장에서 10장에 기록된 2차 포로 귀환의 지도자인 에스라는 이스라엘 공동체의 율법을 재정비합니다. 그리고 느헤미야서에 기록된 제3차 귀환의 지도자인 느헤미야는 예루살렘 성벽 재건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는 매우 중요한 영적 원리를 깨닫게 됩니다. 그것은 성전 재건은 예배 회복을 의미하고 율법 재정비는 말씀 회복을 의미하며 성벽 재건은 국가 회복, 민족 회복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성전에 모여 예배를 회복함으로 말씀 회복 운동을 하게 되고, 예배가 회복되고 말씀이 회복되니까 국가와 민족이 회복되더라 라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이 코로나19로 가장 큰 타격을 입은 교회, 그리고 소상공인들, 또 개인적으로 어려움을 당한 이들이 어떻게 회복을 할 수 있느냐 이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예배 회복입니다.
예배 회복입니다. 예배가 회복되면 신앙이 회복되고, 신앙이 회복되면 개인과 가정과 사회와 국가가 회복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 예배 회복에 힘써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1절에 보면 본문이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어찌했다? 감동시키셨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5절에 보면 유다와 베냐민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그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그러니까 유다 사람들, 베냐민 족장들, 제사장들, 레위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뭐 하셨다? 감동시키셨다 그 말이에요. 감동을 시켰다. 그래서 그들이 우리가 올라가서 예루살렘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자 하고 일제히 그들이 일어났다 그랬어요. 여기서 공통으로 나오는 핵심 단어가 감동입니다. 감동. 이 감동이라는 말을 히브리어 사전에 찾아보면 그 뜻이 잠자는 자들을 깨운다, 이런 뜻이에요. 그런데 이 하나님의 감동이라는 말은 하나님이 흔들었다, 하나님이 앉아있는 사람을 벌떡 일어나게 했다, 하나님이 그 사람을 강하게 자극을 했다, 또 하나님이 감동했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가만히 있는 자를 움직이게 했다, 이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감동을 받았다라는 말을 신약적 표현을 빌린다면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 아멘이죠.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 여러분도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습니까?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의 자리에 나온 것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고레스 왕의 마음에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라는 감동을 주셨어요. 그가 이런 감동을 받고 이스라엘 하나님은 참신이시라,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라는 포로 귀환이라는 기념비적인 조서를 온 나라에 공포하도록 하나님이 그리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남아있는 모든 백성, 그러니까 예루살렘에 돌아가지 아니하는 모든 백성들은 어느 곳에서 살든지 간에 마땅히 예루살렘에 돌아가지 않는 대신에 은과 금과 그 헌금을 드려서 예루살렘 성전을 위해서 예물을 드려라. 그뿐만이 아니에요. 이 고레스 왕은 느부갓네살 왕이 예루살렘에서 빼왔었던 성전 그릇, 성전 기명 5,400개를 창고지기에게 명령하여 유다 총독에게 다 넘겨주도록 했어요. 왜냐하면 예루살렘에 돌아가서 성전을 재건하여 하나님께 예배하는데, 하나님께 제사하는데 반드시 필요한 것들이기 때문에 고레스 왕이 성전 기명 5,400개를 그냥 다 안겨주신 거예요. 놀라운 일입니다. 그리고 포로로 잡혀와 있던 유다인 49,897명의 마음을 또 하나님이 감동을 시켰어요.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단 말이죠. 그래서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서 일제히 일어나 예루살렘에 올라가는 1차 포로 귀환 대열에 동참하도록 역사하셨어요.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기쁨으로 성전 건축을 위한 예물을 성경에 보면 힘 잘하는 대로 기쁜 마음으로 드렸다. 그리고 성전터에 제단을 쌓고 거기에서 모세의 율법에 기록한 대로 매일 아침과 저녁에 기쁨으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고 초막절을 지켰습니다. 예배를 회복했어요. 절기를 회복했어요. 그리고 성전 재건 공사를 시작하며 큰 소리로 감사와 기쁨의 찬양을 부릅니다. 그리고 대성통곡하며 회개를 하는 것입니다. 본문 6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 사면 사람들이 유다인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닙니다. 유다인들이 사는 근처에 사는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이 은그릇과 금과 물품과 짐승과 보물로 돕고 그 외에도 예물을 기쁘게 드렸더라. 그러니까 하나님께 마음이 감동된 사람들이 하나님의 선한 일에 아름답게 쓰임을 받았다. 그러므로 사람은 하나님의 감동을 받아야 하나님의 그 일에 쓰임을 받는 것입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감동을 받아야 하나님의 일에 쓰임 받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몇 가지의 중요한 진리를 붙잡게 됩니다. 첫째는 만유의 주가 되시며 온 우주에 충만하신 하나님의 감동 역사는 세속 역사에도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보통 우리는 생각하기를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역사는 교회 안에서 일어나는 일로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교회 안에만 계시는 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습니까? 만약에 하나님이 교회 안에만 계신다면 하나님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만물 가운데 충만히 거하십니다. 하나님은 우주 가운데 그의 권능으로 통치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교회 밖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이시. 그러므로 믿는 자들을 통해 일하실 뿐만 아니라 믿지 않는 불신자를 통해서도 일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때로 우리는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두고 할 말이 없으니까 한 말, 우연히 그렇게 됐다. 우연히 그렇게 됐다. 아, 그 사람 내가 우연히 만났는데, 아이 세상에 그 사람이 내 사업에 너무 필요해. 아, 내가 우연히 만났는데 세상에 그 사람하고 결혼할 줄 알았어. 우연히 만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감동으로 만난 것이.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 돼. 하나님의 감동을 받아야 되는 것이지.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약속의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서 세계 열강, 세계 지도자들을 사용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라와 민족의 지도자를 위해서 이 나라와 민족의 지도자들이 하나님의 감동을 받도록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대통령이, 총리가, 국회의장이, 국회의원들이, 장관들이 하나님의 감동하심을 받아서 저들이 공무를 잘 수행하고 바르게 판단하여 이 나라를 잘 이끌 수 있도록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감동은 하나님을 향한 예배를 회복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감동은 궁극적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회복하도록 하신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감동하시는 목적은 하나님 앞에 예배하도록 하기 위함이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시기를 아버지 하나님께서 영과 진리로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신다. 하나님은 오늘도 누구를 찾고 있느냐? 영과 진리로 하나님 앞에 참되게 예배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눈을 부릅뜨고 보고 계신단 말이에요. 찾고 계신단 말이에요.
믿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성전 재건은 또 다른 새로운 건물을 건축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예배 회복이 목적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예배가 회복되면 신앙이 회복되고 삶이 회복됩니다. 그러나 예배가 무너지면 신앙도 무너지고 교회도 무너지고 삶도 무너지고 모든 것이 무너집니다. 모든 것이 무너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감동은 하나님을 향한 예배 회복으로 나타난다. 세 번째는 하나님의 감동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헌신하게 만듭니다. 고레스 왕을 향한 하나님의 감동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으로 귀환할 것과 성전 건축을 명령하는 데서 끝나지 않았어요. 성전 건축을 위한 일에 헌신하도록 백성들을 독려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독려했어요. 불신자인 고레스 왕이 만약에 유대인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였다고 한다면 그가 국비를 들어서 얼마든지 성전을 건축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여호와의 백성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일을 감당해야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기쁨으로 힘 잘하는 대로 헌신하도록 하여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이 성경이 말하는 헌신의 원리입니다. 때문에 고레스 왕은 불신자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감동을 받았어. 이 원칙을 지켜 하나님의 백성들의 헌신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도록 그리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은 하나님의 감동을 받아야 하나님의 일에 쓰임을 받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을 입은 알곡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마음이 감동된 사람들은 잠자던 자리에서 깨어 일어났습니다. 하나님께 대하여 전혀 관심이 없던 고레스 왕이 깨어 일어났습니다. 조국의 미래에 대하여 아무런 희망도 없이 70년이 차면 고국으로 돌아가리라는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잊어버린 채 포로 생활을 하던 유대인들의 영이 깨어나 고향을 생각합니다. 무너진 성전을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생각합니다. 그리고 성전을 건축하러 가기 위하여 일어났습니다. 성전 건축을 위한 예물을 힘 자라는 대로 드렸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은 지금도 우리로 하여금 자신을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는 온전한 예배자의 삶을 살게 하시려고 우리의 마음에 말씀과 성령으로 감동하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가 여기에 모인 것은 단순히 종교적 유희를 즐기기 위해 모인 것 아닙니다. 도덕군자 되기 위해서 여기 모인 거 아니지 않습니까? 왜 모였습니까? 온전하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이 여기 모인 것 아닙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의 감동을 기대합시다. 회복의 은혜를 구하십시다. 예배 회복을 위해서 기도하십시다. 예배가 회복되어야 신앙이 회복되고 우리의 삶도 회복되고 우리 가정이 회복되고 우리 자녀들의 인생길에 축복의 문이 열리고, 할렐루야. 교회도 민족도 회복됩니다. 우리 교회가 예배가 살아서 예배가 회복되면 교회 부흥은 저절로 일어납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믿는 자를 더해 주시는 거죠. 하나님의 감동이 이 땅에 신실한 모든 교회에, 그리고 하나님의 감동이 모든 경건한 하나님의 백성들 위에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마음을 말씀과 성령으로 감동시켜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코로나19로 인해서 무너지고 침체된 우리 예배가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예배 회복을 통하여 신앙 회복을 이루게 하시고, 신앙 회복을 통하여 삶이 회복되고 가정이 회복되고 사회가 회복되고 민족이 회복되고 교회가 회복되는 놀라운 역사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